동굴이라고 하는데 동굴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길을 캐라고?
무슨 관광지네 여기? 막 유리로 막 막아놓고 해놨네. 이거 깨면은 경험치 주냐? 뭐 다이아몬드가 있긴 해. 오.
그러면
기다려. 오. 잠깐만. 야, 소리 센서, 소리 센서. 뭔가 많이 무섭네 여기. 아유, 착각이겠지 뭐. 어.
털을 들고 볶아서 만들고 하는 것이다.
내가 말했잖아.
야, 여기 주변으로 오지 마라.
야야야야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워든 나왔어?
어어어.
나왔다고?
어.
어, 동굴 버리자.
얘들아, 시프트 누르고 다들 조용히 있어. 으,
방금 뭔가 있었지? 우리 괜찮은 거 맞지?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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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하나 더 있어.
오, 오, 오. 오, 저거 뭐야. 오, 저거 뭐야, 저거. 오란 말이야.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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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응.
왜 이러는 걸까요? 빨리 얻어. 뒤에 있어, 뒤에. 네 뒤에 있다고.
많이 있다 그랬지.
어.
야, 나 이거 받아, 야.
아, 침대 뜯고 올게.
어, 형아, 다이아 갑옷을 세 개 만들 수 있어. 이 여기에 몸뚱이.
뭐 갑자기 뽕 뽑아가지고 우리 다이아 가고 다 만들어버리자 이러면 나중에 다이아 없을 때는 오, 씨, 망했네 이렇게 된단 말이야.
흉갑을 세 개 만들어.
그만해 이제. 그리고 어차피 우리 침대로 잡을 건데 무슨 화살이 필요해. 아, 됐지? 됐지? 자, 마크 할 때 이 멤버 그대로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갑니다.